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들 잠깐 앉으셔도 됩니다. 다들 아시겠, 여러분들의 기립은 저희가 마음으로 정말 받고, 안 일어나신 분들은 제가 다 지켜보고 <laughs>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뭐 다들 아시겠지만 오늘이 셜록 홈즈 앤더슨가의 비밀 그 연강홀에서 공연의 마지막 공연 날이었습니다. 여러분들 다 아시죠? 네, 뭐 모르고 얼떨결에 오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예, 오늘 특별한 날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마지막 공연 이렇게 2층 끝까지 이렇게 많은 관객분들과 함께 오늘 마지막 공연 할 수 있어서 너무나 감사드리고 저희가 다시 한번 여러분들께 감사하다고 인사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오늘 저희 모든 배우들이 이렇게 막공을 했고요. 또 오늘 낮 공연 그리고 어제 공연으로 해서 더블 캐스트들이 저희가 되게 많은 배역들이 다 더블 캐스트로 있어서요. 그 더블 캐스트 분들 한 분 한 분 좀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와 계세요? 네, 다 와 계셨고요. 뭐 이렇게 분칠도 하고 다들 이렇게 계십니다. 네, 저희는 라인이 진하잖아요. 네, 그분들이 약간 라인이 없으셔갖고 좀 미나더라도 원래 다 미남들입니다. 네. <laughs> 자, 한 분씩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제가 소개할 분은요. 정말 이보다 핫할 수는 없다. 미친 몸매, 미친 가창력. 네, 바로 그냥 예, 우리 벨라 더블을 했었던 우리 정다희 양입니다. 자기 배역 옆에 예, 서주세요. 일단 예, 소감은 제가 좀 이따 듣도록 하겠습니다. 다 모시고요. 자, 다음 분은요. 야, 까만 늑대. 예, 우리 하얀 늑대 계시죠? 예, 이분은 까만 늑대. 자, 보시면 왜 까만 늑대인지 아십니다. 자, 우리 이정환 선배님 모시겠습니다. 인사하시고요. 말씀은 소감은 제가 좀 이따 듣도록 하겠습니다. 인사만 하세요. <laughs> 제가 사회자니까요. 예. <laughs> 예, 예. 계세요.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코미디를 알아요, 역시. 예. 자, 다음은 또 우리의 포비. 이분 참 멋집니다. 요즘 드라마에서 맹활약 중이신데요. 요즘 너무 바쁘세요. 자, 그래서 공연장에서 얼굴 뵙기가 힘든. 자, 우리 권홍섭 선배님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자기 선글라스 벗고 가주시고요. 자, 제가 이번에 소개해드릴 분은, 이분 처음 만났을 때, 야, 어떻게 이렇게 예쁠 수가 있구나. 참, 우리도 이제 비주얼로 승부할 수 있겠구나. 그동안 우리가 셜록 홈즈에서 크게 비주얼로 승부하지 못했지만, 이분으로 인해서 큰 비주얼이 됐습니다. 예. 너무나 아름다웠던 우리 루시 김효연 양입니다. 여러분, 큰 박수.
괜찮죠? 예. 남성분들 눈빛이 이렇게 반짝반짝하네요. 예, 좋습니다. 자, 다음은, 이 친구 참, 제 에릭인데요. 우리 경수 에릭하고 이렇게 서 있으면 제가 좀 마음이 편해요. 제가 이렇게 사이드도 약간 돌려드리고. 그 대사 할 때 좀 힘들었습니다. 범인의 인상착의 얘기할 때. 키는 180. <laughs> 범인 180이 조금 안 될 수도 있죠. 홍대 추리가 약간, 예, 빗나갔던 추리였습니다. 근데 이분은 그 추리가 맞는 분이고요. 이분하고 같이 이렇게 좀 쓰기가 좀 약간 그렇습니다. 이분 약간 현커벨이라는 별명을 갖고 있더라고요. 팅커벨을 닮았다고. 자, 정말 그런데 우리 장현덕 군 여러분. 큰 박수 에릭의. 범인의 인상착의는 180이네, 맞네요. 자, 이분을 소개하는군요. 감동적입니다. 우리 초연부터 우리가 저의 파트너로 또 계속 함께 활동했었던 우리의 왓슨, 너무나 냉철한 왓슨을 보여줬던 너무나 사랑스러운 그녀죠. 예, 맏언니죠, 맏언니. 예, 맏언니 우리 구민진 양 여러분 큰 박수. 맏언니다 보니까 이렇게 이제 의상이나 이런 못 이긴 모습으로 여러분들에게 어필을 이렇게 하고 있네요. 예, 아유, 섹시합니다. 좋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소개할 분입니다. 제가 이분 때문에 정말 너무너무 행복한 셜록 홈즈를 했던 것 같아요. 제가 셜록 홈즈 이제 초연을 하고 저희 이어서 두 번째 이제 셜록 홈즈 해서 최고의 셜록 홈즈를 만들어주신 분입니다. 최고의 홈즈, 우리 김도현 홈즈.
오빤 강남스타일. 강남스타일. 오빤 강남스타일. 강남스타일. 오빤 강남스타일.
<laughs> 왜 김도현 홈즈가 최고인지 여러분들 눈으로 확인할 수 있는, 몸을 가리지 않는 연기로, 예, 가리지 않는 연기로, 예, 좋네요. 털 벗고 굶주린 친구인데요. 여러분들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오늘 막공인 배우들이 있어요. 사실 저희가 이 영광홀에서 이제 마지막 공연이지만요. 저희가 이제 얼마 후부터 11월 말부터죠. 11월 20 며칠부터 숙명여대에 있는 시아터 S에서 또 마지막 정말 요 앤더슨가의 비밀의 마지막 공연을 이제 또 다른 캐스트들과 함께 합니다. 물론 여기 있는 캐스트들 중에서 같이 가는 캐스트들도 있지만요. 또 그 자리에 없는 분들이 계신데 오늘 소개한 분들이 대체로 이제 그런 분들이 많이 계신데 그분들의 소감을 좀 듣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어요. 그러지 말고 우리 배우들 소감 짧게 한번 다 들어볼까요? 그죠? 네, 원래는 여기에는 짧게 하자 뭐 이렇게 했는데 사회자 맘이니까요. 네, 제 맘대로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전에 우리 저쪽 옆에 맨 왼쪽에 있는 창렬군부터. 예, 참고로 저 친구는 저번 저희 막공 때 원래 스텝으로 시작을 했어요. 저희 크루로 시작을 해서 언젠간 형님과 함께 무대에 서겠습니다, 이런 얘기를 했던 친구인데요. 그 꿈을 이뤄서 이렇게 함께 했습니다. 그리고 요즘에는 저 친구가 그 셜록 홈즈 자리를 노리고 있어요. 그래서 고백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요즘에는 계단을 다닐 때 절대 저 친구 앞에 다니지 않습니다. 항상 뒤에서 이렇게 다니는데요. 창렬군 소감부터 해서 쭉 한번 듣도록 하죠. 예.
네, 안녕하십니까. 맥스 역의 최창열입니다. 네, 셜록 홈즈 많이 사랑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앞으로 더 좋은 모습 보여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소개하고요. 예.
안녕하세요. 저는 벨라 역을 맡은 남궁혜윤입니다. 많은 부족하지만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혜윤 양은 저희 팀에서 막내입니다. 방년 23살. 이 놀람이 <laughs> 좋은 게 아닌 건가요? 예. 막내인데요. 정말 열심히 하고 우리 뮤지컬 꿈나무죠. 네, 앞으로 이제 저희들 무대를 이끌어 나갈 친구인데요. 정말 여러분 눈여겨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또 다희 양 소감.
네, 저는 혜연벨라 들어오기 전에 막내였던 24살 벨라 역의 정다희입니다.
예, 24살.
저는 이게 사회에 나와서 첫 작품인데 무엇보다도 이처럼 정말 이보다는 더 좋은 선배님들을 만날 수 없다는 사실에 좀 많이 슬픈데요. 더더욱 성장하는 배우가 될 수 있도록 노력을 할 테니 열심히 지켜봐 주시고 저희 배우분들 응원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자, 다음은 우리 형님. 우리 제일 큰 형님이십니다. 예, 그럼 큰 박수 한번 다시 한번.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 포비 앤더슨 역의 권홍석입니다. 예, 앞으로도 저희 셜록 홈즈 저희 집안의 비밀 많이 <laughs> 사랑해 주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예, 안녕하세요. 저는 이경수라고 합니다. 우선은 이미지에 맞지 않는 저를 캐스팅해주신 노승 연출님께 엄청나게 감사를 드리고 <laughs> 그리고 연말까지 저희 셜록 홈즈 또 많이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현덕군은 참고로 저희는 또 지방 공연이 한 번 있긴 한데요.
네.
오늘 현덕군은 정말 마지막 공연입니다. 진정한 막공을 하는 현덕군.
네, 장현덕입니다.
연강홀을 끝으로 셜록 홈즈에서 내려오게 돼서 참 많이 아쉬운데 그래도 연강홀 공연 많이 사랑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숙대 때도 또 new cast 많이 기대해 주시고 레이 창작 이 단체 차기작도 많이 기대해 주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아, 저 끝에서 저 하죠. 예.
네, 안녕하세요. 저 슬레이니 외 다역 황규환입니다.
참고로 남자 막내인가요?
예, 아니요. 왜 웃죠?
아, 승현이가 막내고. 아.
저기 맥스가 저보다 한 살 더 어립니다. 왜 계속 웃죠?
나이가 어떻게 되나요?
나이는 27입니다. 왜 소리를 지르죠? 네, 저 분장이 이래서 그렇지 생각보다 착하니까요. 많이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우리 하얀 늑대님.
예, 안녕하세요. 하얀 늑대의 김정열입니다. 감사합니다. 저기 그동안 되게 많이 쉬다가 5년 만에 뮤지컬 다시 복귀한 작품이에요. 저한테는 되게 의미가 있는 작품이고요. 그 다음에 이 작품 때문에 굉장히 많이 고생하신 뒤에 있는 저희 스태프분들, 그 다음에 레이 식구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성우님께서는 저희 그 무술, 예, 무술 지도를 다 해주셨습니다. 예, 무술 감독님이십니다 또. 예, 감사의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립니다.
예. 까만 늑대 역할을 맡은 이정환입니다. 예. 예, 마이크. 알아요. 예. 셜록 홈즈 앤더슨가의 비밀이 작년에 모든 상을 휩쓸고 다시 또 연강홀에 와서 또 이렇게 관객을 휩쓸고 숙대에 가서 또 한 번 더 휩쓸 생각입니다. 뭐 이 정도로 거만하면 됐지 뭐.
어디서 오셨나요? <laughs> 이렇게. 예.
어쨌든 많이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좀 숟가락밖에 얹은 게 없는데 이렇게 많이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빛나는 배우들하고 만나서 좋고 빛나는 여러분들하고 만나서 너무 좋습니다. 아, 조용. 오케이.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루시 존스 역할을 맡았던 선우입니다. 이렇게 좋은 팀과 좋은 배우들, 좋은 선배님, 후배님들과 함께 무대에 설 수 있어서 너무 감사했고요. 연강홀에서 열린 공연 많이 사랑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숙대 S에서도 하는 셜록 홈즈 마지막 시즌 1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도 루시를 맡았던 김효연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사실 이 셜록 홈즈가 첫 데뷔작이에요. 뮤지컬로는. 그래서 정말 긴장도 했었고 설레임도 많았는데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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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 동료 배우분들과 또 정말 좋은 스태프분들과 첫 작품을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감사했고 지금도 벅차서 또 눈물이 나려고 하는데요. 울면 자꾸 돈 내라 그래서 제가 열심히 참고 있습니다.
참고로 오늘 울면 10,000원씩 내기로 했습니다.
괜찮습니다. 앞으로도 열심히 할 테니까요. 여러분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왓슨 역을 맡은 구민진입니다. 초연 때부터 지금까지 이렇게 셜록 홈즈 많이 사랑해 주셔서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또 그리고 영광홀 왔을 때도 이렇게 꽉꽉 메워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린다는 말씀 하고 싶고요. 저희가 진이와 저는 숙대를 넘어가지 않지만 앞으로 하는 연말 셜록 홈즈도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 또 여러분들의 사랑을 한 번 더 확인하게 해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방진의입니다. 안 울어요. 저희 좀 무서운 분위기입니다. 울면은 제가 그래서 10만 원 찾아왔어요, 오늘. <laughs> 근데 정말 공연하면서 참 왓슨이라는 배역을 만나서 너무 행복했고 거의 한 1년이 돼가더라고요. 그래서 거의 생활처럼 같이 이렇게 해왔던 이 배역을 <laughs> 떠나보내려니까 아침에 좀 많이 슬펐는데 또 이렇게 축제 분위기로 서로 막 이렇게 얘기하니까 너무 좋고 또 공연이 계속 됐으면 좋겠어요. 정말 셜록 홈즈가 계속돼서 정말 여러분께 더 기쁨을 줄 수 있고 또 이렇게 여러분이 계속 추리할 수 있도록 저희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부끄럽습니다. 예, 요즘 살림살이가 좀 안 좋아서 일단 가운을 걸치고 나왔는데. 네, 예, 뭐 영광홀, 예, 이 종로 한바닥에서 이렇게 또 많은 분들과 만나서 기쁜 시간이었지만, 혹자는 뭐 저희 공연 왜 이렇게 길게 하냐, 왜 이렇게 많이 하냐, 뭐 이런 분들 꽤 있으신 걸로 알고 있는데, 저희는 아직 배가 고픕니다. 예, 그래서 올해 12월 31일까지 앤더슨가의 비밀 셜록 홈즈 시즌 1으로 여러분 다시 한번 찾아뵈니까요. 그때도 변함없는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막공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뭐 들으셨겠지만 이제 셜록 홈즈는요, 시즌 1 이 첫 번째 앤더슨과 비밀은 숙대 시어터에서 마지막 공연을 합니다. 참 안타까운 거는요, 우리 셜록 홈즈를 함께했던 우리 김도영 군과 제가 계속 에릭 역할을 노렸지만 결국 한 번도 쓰임을 당하지 못하고 이렇게 홈즈로 끝나게 마는군요. 참 슬픕니다.
네, 심지어는 제가 아담을 하고 에릭을 하기로 했어요.
<clears throat> 한번 이렇게 해볼까 생각을 해봤는데 많은 이걸 던졌지만 저희는 셜록 홈즈로 남게 됐습니다. 여러분들 셜록 홈즈 사랑해주시고요. 셜록 홈즈 2 저희 시리즈로 가는 거 다들 알고 계시죠? 예, 그 2가 언제 올라가냐 모르시는 분들이 참 많습니다. 지금 사실은 저희 원래 셜록 홈즈 2의 계획은 중극장 사이즈로 준비를 하다가요, 조금 더 키워서 좀 더 큰 극장으로, 대극장으로 갈 생각입니다. 그래서 극장 대관 때문에 지금 조금 delay가 됐는데요. 여러분들 아마 내년 연말이나 그쯤이면 아마 보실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그래서 셜록 홈즈에게 지금 이슈가 엄청 되고 있는데요. 뭐 영화 2편까지 나왔죠. 그다음에 영국 드라마 시즌 2까지 나왔죠. 예, 그리고 미국에서도 셜록 홈즈 미드가 나온다고 합니다. 그 친구들 저희 거 베꼈더라고요. 거기서 왓슨이 여자랍니다. 예, 대단하죠? 저희의 이 성견지명 아마 스파이들이 와서 보고 간 것 같습니다. 저희 이렇게 앞서가는 셜록 홈즈 여러분들 정말 좋은 작품 여러분들 보고 계신 거고요. 저희가 연말까지 하는 공연 기대해 주시고 또 시즌2 공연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 자리에 정말 감사한 분들이 많아요. 모든 스태프들 일일이 보통 하면 다 하는데 시간 관계상 오늘 연출부, 제작부, 뒤에 있는 모든 스태프들, 음향팀, 조명팀, 영상팀, 분장, 의상 너무나 많은 분들이 이 뒤에 저희를 무대에서 빛나게 하기 위해서 많은 분들이 힘을 쓰고 계십니다. 또 레이, 그다음에 HJ 컬처, 그다음에 영광홀 식구들, 많은 분들, 정말 많은 분들이 함께 이렇게 공연을 만들었고요. 그 정점에 여러분들이 저희와 함께 해주셔서 정점을 찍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정말 너무너무 감사를 드리고요. 저번 마지막 인사 때 우리 창렬 군 얘기를 하면서 우리 젊은이들의 꿈이 이루어가는 셜록 홈즈라고 했는데요. 그 꿈이 앞으로 더욱더 빛을 발하고 멀리 뻗어나갈 수 있도록 여러분들 계속 도와주시고 저희 함께 꿈꿔주셨으면 합니다. 오늘 마지막으로 저희 인사드리고요. 저희 마지막 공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들께 감사를 드리고요. 많이 소문내주세요. 그래서 연말 공연도 잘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셜록 홈즈 시즌 1 앤더슨과의 비밀 마지막 앵콜을 여러분들 기대해 주시고요. 저희는 숙명여대 시어터 S에서 다시 11월 말부터 뵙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인사하고 오늘 노래 함께 하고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새로운 시작이 다가와 기다려. 이것은 내 운명. 기다려.
또 나온다 이제? 또 나온다 이제? 아니네? 미안해.